더 돌려, 더 돌려.
자, 시작. 둘, 셋.
거제 여행 시작! 거제를 가려면 짐이 아주 많습니다. 거제 가기 전 할머니를 뵈러 갔어요.
어머니, 어머니, 내가
당연히 점심 식사는 빠질 수가 없겠죠? 역시 둘은 여전히 친합니다. 식후 아이스크림은 팥일까요? 초코일까요?
초코.
이제 할아버지를 보내고 거제도로 출발합니다. 1시간을 거쳐서 목적지인 거제에 도착하였습니다. 애들은 만나자마자 바로 게임입니다.
떨어져.
초은이와 로아도 바로 모래놀이를 시작하였습니다.
재밌어요.
아파트에서 바이킹이 열렸습니다. 로아는 타자마자 내렸고 초은이는 5번 이상을 탔습니다. 재밌어 보이네요. 그 사이에 남자애들은 축구에 빠졌네요. 그 순간 한 골 넣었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는 사이에 동아는 풍선이 되었습니다. 이 가게는 거제에 올 때마다 오는 가게인데요.
이 가게에는 양꼬치와 순두부 무침, 가지볶음이 맛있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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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저녁을 먹고 나왔는데도 아직 밤인지 낮인지 모르겠어요.
초은이 이리 와.
대답 금지! 대답 금지!
대답 금지! 대답 금지! 그냥 가자! 놀고 있어 혼자서. 언니는 샤워 시켜줄게. 언니 머리 감겨줘서 고마워. 근데 크롱이 말하지 말고 언니한테 말하지 말고 그냥 혼자서 놀자.
이게 뭐야? 사탕이가 왜 다 어디 갔어?
16,000원 쓰기 쉽네.
16,000원. 아이들은 저녁을 먹고 게임을 시작했어요. 첫 판은 동아의 승리입니다.
박시환 데리고 나올게. 박시환.
괜찮은데?
야, 시완이하고 동아하고 붙어야 되겠네.
시훈아, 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동생한테 져서 많이 분한가 봐요.
이리 와봐.
두 번째 판은 오빠가 이겼네요.
10,000원 걸고 시안이를 이겨라.
동아맨?
시작!
아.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다, 끝났어. 이거 끝났어.
아니, 얘네들은 몇 번 했잖아.
빰빠라밤 만원이 만원의 친구. 이 두 번째 잘했어.
오빠, 까불다가 한 대 맞겠는데? 거봐, 맞지? 어른들은 축구에 빠졌네.
형 넣어줘야지. 캐릭 6,000원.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서 처음 뽑힌 거야. 저번에 처음 이거
아, 헤드샷이야?
응.
헤드샷.
<laughs> 총을 쏴서 머리를 맞춰서.
헤드샷은 선생님.
언니, 나 지금 연애할 것 같아. 아침으로 떡국 먹고 워터파크 갑니다. 언니 머리 너무 귀엽다.
엄마들은 오늘 휴가입니다. 아빠들 고생해.
탕, 탕, 훌룰룰룰룰룰.
Between me and you, there's an ocean between our love.
If I'm telling the truth, what am I to sail away? 'Cause I don't know where you've been lately, and times have changed, the world's gone crazy. Yeah, I got a secret, I hope you can keep it. You know that I mean this.
뒤에 머리 소리가 있다. 아, 정말이네.
애들이 많이 아쉬운가 봐요.
둘이 이렇게 껴안아봐.
아빠들이 고생하는 동안 우리는 쇼핑을 했어요.
손 잡고 찍고 우리도 껴안고 찍자. 영수야.
둘, 셋. 좋아.
커플티가 너무 매력적입니다.
됐어.
가을 사진 찍나?
오늘의 저녁은 츠부침개와
꽃 상추 말고 우리가
장어구이입니다.
아까워?
와, 진짜 물 많이 넣네.
약이에요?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끝났네.
아, 생각.
아직도 안 끝났네.
보자.
맛있겠네요. 오늘의 목적지는 부산 우리 집입니다. 둘이 진짜 닮았다.
아빠들에게 오늘 휴가를 줬습니다. 재밌게 놀다 와.
식이네.
우와, 보드 예쁘다.
원거치대.
놀아라고 보냈더니 일을 하고 있네요.
그냥 니하고 뭐 딴 사람 있으면은 이래 안 되는데 입맛도
그 짧은 시간 3차까지? 오늘 부산에 온 목적은 재즈 공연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4일째가 되니 헤어지고 싶네요. 그런데 둘은 아닌가 봅니다. 삼촌이 마지막까지 잘 놀아줍니다.
왜요, 오빠?
너 많이 어지럽구나. 이제 좀 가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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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